굉장히 N통했습니다. 자, 33번, 36번. 영농여건불리농지는 영농조합법인, 영농농업회사 법인이 아닌 경매 매수 희망자가 설립한 일반 경매법인이나 종중 명의로 낙찰해도 농지증이 발급이 된다. 해놨습니다. 발급된다. 자, 우리 이명동 박사의 경남대학교 엊그제 박사학위 논문을 받았습니다. 이분이 거기에도 보면 잘 있는데 리스 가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리스에서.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요. 이 농지를 보면은 20에 5872 봅니다. 34% 떠 있죠? 20에 5872. 자, 물건번호 2번 봅니다. 자, 화면 보세요. 양평은 서울 사람들 좋아한대죠. 농지가 3000평인데, 그죠? 6억짜리가 2억까지 떨어졌습니다. 농지입니다. 마음속으로 뭐가 턱 생각납니까, 지금? 아, 6억 2억 떨어졌대, 지금. 어? 농지연금으로 좋다, 나쁘다? 좋죠? 좋습니다. 뭐, 좌우장 그렇고. 자, 문제는 영농여건 분리농지고 계획관리지역이고 발전입니다. 자, 요거 영농여건 분리농지는 여러분 법인 만들었죠? 경매 절세한다고. 낙찰받아도 농지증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옵니다. 자, 종중입니다. 뭐 함안조씨 종중에서 낙찰받고 싶다. 된다 안 된다? 됩니다. 농증이 발급된다. 그럼 요런 건 돼요. 요런 거는. 자, 요런 거는 낙찰받으면 되는데, 이제 가격만 적당하게 잘 보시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죠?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영농여건 분리농지는 되는데, 이런 경우는 안 됩니다. 요거는, 20에 959, 요거는 거제 건데, 요거는 안 됩니다. 왜 안 되느냐? 한 필지만 영농여건 분리농지는 된다, 안 된다? 자, 봅니다. 농지가 일괄로 경매되는데, 여기서 보니까 네 필지가 되는데 한 필지만 영농여건입니다. 나머지는 답답답답인데 영농이 아니에요. 그러면 요거는 안 됩니다. 법인 받으면 안 됩니다. 무슨 말 알겠죠? 종중도 받으면 안 됩니다. 요거는 아까처럼 전부 다 영농여건 분리농지 이렇게 뭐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농지증은 필지별로 딱딱 따지기 때문에 100%가 돼야 된다.
자, 36번입니다. 상급 카센터 목적으로 낙찰받고 싶다. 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김해 진례에 절반이 떨어졌는데 요거 낙찰받고 싶대요. 그럼 목적이 뭐냐 했더니 카센터 목적이래. 자, 요거 보면요. 지구단위 계획구역 있죠? 요거는 자, 이야기입니다. 지구단위 계획구역 그는 것은 땅이 예로 3만 평이 있는데 요거는 학교 부지, 요거는 주차장 부지, 요거는 공원, 요거는 다 써놨어요. 근데 주차장 부지인데 요거는 주차장 부지인데 카센터 될까 안 될까 이거? 내가 볼 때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유권해석을 누가 해주느냐? 김해시청 가서 물어봐야 돼. 시청 가서 내가 그랬어요. 김해시청 가면은 지구 단위 계획구역 그 담당자 있어요. 가보면은 그 구역별로 책자가 이만한 뚜껑이 있어요. 그 뭐 도면도 크게 넓은 게 있고 막 있습니다. 그거 보면은 답이 다 나와요. 그죠? 그래 물어봐야 되지. 그냥 마음속으로 이게 뭐 일반 상업지역인데, 그죠? 일반 상업지역인데 뭐 받으면 되겠지. 일반 상업지역 맞다 이거 지금. 요것만 따져보면 돼요. 모텔 짓고 다 되는 거죠. 그러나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있으면 요건 또 별도 알아봐야 돼. 담당자한테. 알겠죠? 알아봐야 됩니다. 내가 볼 때는 안 될 거로 보여.